우스만 뎀벨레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오세르 역습 찬스. 수비수 없습니다.
만들 수 있나요?
띄웠죠. 아, 끊어집니다. 슈팅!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오세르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Additionnel, trois minutes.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아, 안전하게 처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길게 패스. 좋은 볼터치.
Spectateurs pour ce match, soixante et onze mille six cent quarante-neuf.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데지레 두에. 아센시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측면 전환합니다. 슈팅 시도. 들어갔더라면 넉점차가 될 뻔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아, 벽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파비안 루이스, 랑달 콜로무아니.
집중적으로 수비 펼치고 있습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받을 수 있을지. 오세르, 경기 시간 십 분 남겨둔 상황에서 세 골을 앞서고 있습니다.
네, 시간을 충분히 쓰고 수비 숫자를 늘리면서 지키는 경기를 해도 돼.
슛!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좀처럼 슛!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Il y aura deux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종료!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김민재, 다요 우파메카노, 김민재, 코망 빠르게 수비가 붙어줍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알폰소 데이비스 크로 머리에 맞췄어요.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헤더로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전반 중반까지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점수 역시 일 대 영입니다.
네, 시작부터 굉장히 좋았어요. 경기 내내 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김민재, 키미히, 뒷공간으로 슈팅!